한민족 반만년의 역사와 그 맥을 같이한 우리의 전통 민속 경기 씨름. 우리의 씨름과 유사한 형태의 경기를 다른 여러 나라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 러시아의 삼보, 몽고의 센렁, 우간다의 키구어, 스위스의 알프레슬링,
그런 게 있군요. 이건 비슷하네요.
스페인의 루차 카나리아 등이 우리의 씨름과 흡사한 모습을 갖고 있고, 현재 드림팀이 있는 오키나와의 고유 경기 오키나와 스모는 일본 본토의 스모보다는 오히려 우리의 씨름과 더욱 비슷한 경기다.
비슷하고요.
우리에게 씨름이 있다면 일본에는 스모가 있다. 명실상부한 일본의 국기이자 최고의 인기 종목 스모. 스모는 기저귀 모양이 삿바인 마와시만을 두르고 도효라고 불리는 경기장 안에서 1대1로 벌이는 경기로서 경기장 도효 안에서 상대를 쓰러뜨리거나 경기장 밖으로 밀어내면 승리하게 되는 단판 승부의 경기다. 스모는 씨름과는 달리 몸무게 제한이나 체급이 따로 없으며 대신 실력에 따라 선수 등급이 10단계로 나누어지는데, 가장 승률이 높은 선수에게는 우리나라 천하장사에 해당되는 요코즈나라는 타이틀이 주어지고, 요코즈나는 국민들의 추앙을 받으며 최고의 영예를 누리게 된다. 스모와 씨름, 한일 스포츠 교류의 새 장을 열기 위해 우리 천하장사 드림팀은 오노야마 체육관을 방문, 일본의 전통 경기 스모에 도전하게 된다.
자, 이것이 바로 스모를 배우는 그 학교라고 합니다. 학교. 우리 그 저 스모 지금 목소리가 들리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굉장히 궁금해하실 텐데 그 모습부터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모를 배우는 그 스모 학생들부터 공개합니다. 바로 이쪽입니다.
아, 귀엽습니다. <laughs>
자, 우리가 좀 올라갈까요?
그만큼 일본에서는 스모에 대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관심이 상당합니다.
올라가시죠. 네, 올라가시죠. 여기는 맨발로 올라가야 된답니다. 네.
그건 당연합니다. 전통이기 때문에.
네. 자, 인사를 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はじめまして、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 알겠습니다.
네.
はい、マズル監督です。
잘 부탁드린다 이런 얘기죠.
よろしく。
감독님이시고, 네.
はい。
지금 하고 있는 게 이게 뭐죠?
すり足、運び足。
저 친구는
足、なんとかな、すり足、運び足。足を交互に腰を割って、これにする。
네,
저 어린 아이들이 그 요코즈나, 그러니까
これも運び足。より。
네.
기본 동작.
천하장사가 되기 위해서
요 기본 동작은
아,
어릴 때부터 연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때 사용하는 거죠?
예. 이 친구가 강호동 씨 동생 같죠?
相手 を、追い詰める。押していく。
얘는 제 동생.
아, 상대편을 미는. 네.
뒷부분이 조금 부담되네요. 아, 저런 기본 동작을 익히는군요.
굉장히 민첩합니다.
네.
굉장히 민첩해요.
아, 아주 진지합니다.
자, 여기에 뭐를,
これ、四股。
예.
はい、
이게 무슨 뜻이 있는 거냐고.
これはどういう意味ですか？
関節を柔らかくするためですね。
긴장을 풀고 근육을 풀기 위해서 이렇게.
아, 긴장을 풀고 근육을 푸는 준비 단계.
少しの強化ですね。強化するために。はい。
굉장히 위험해 보입니다. 네.
はい、次前にこれ前にどうぞ。前に。
굉장히 유연하죠.
오. 이야, 몸집에 비해서 아주 유연하군요.
굉장히 그 유연해요.
유연하죠.
굉장히 유연하죠.
예.
상상 외로 진짜 저렇게 우리가 생각을 못할 정도로 유연해요.
몸 푸는 걸 보니까요, 스피드도 좋고 또 순발력, 민첩성 같은 거 다 좋네요.
はい。待ったなし、構えて。あ、手をついて。両手ついて。
뭐라죠? 준비 낮추고.
手をついて。はい、
이야, 무슨 쿵 소리 났어요.
아니 지금 저기 지금 머리를 부딪히는데 괜찮습니까? 머리를 원래 부딪히는 겁니까?
大丈夫です。
머리를 부딪히는.
大丈夫. 네.
와.
はい、そばに。
아.
이게 다 기술이죠.
아, 잡는군요. 아, 이렇게 되면 이긴 건가요? 저쪽이? 아, 넘어져도 이기는 거군요. 저 win. 아.
다리 기술이 없냐고 물어봤어요. 다리 기술.
스모에는 다리 기술이 없습니다.
足の技はないですか？
ありますよ。
아, 있답니다. 아.
우리나라의 그 안다리 기술과 흡사하죠.
예? 안다리.
스모의 기술과 경기 진행을 쭉 지켜본 천하장사 드림팀. 드디어 일본 스모 선수들에게 정식 시합을 제안하는데, 한국의 씨름 선수와 일본의 스모 선수가 벌이는 스모 대결. 그 흥미진진한 세기의 대결이 잠시 후 공개됩니다.
자, 저희가 이제 한 번의 스모도 배우지 않고 스모 선수들과 한국의 씨름과 한판 대결이 벌어집니다.
가능합니다.
가능하십니까?
뭐 충분합니다.
뭐 씨름도 이런 기술도 있었고 그러니까 한번 긴장은 되죠.
긴장됩니까?
처음 해보는 거니까.
뭐 씨름하는 거니까 뭐 한번 해볼 만할 것 같아요.
그러나 중요한 건요, 스모 복장을 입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 나라의 전통이기 때문에 우리 일본 스모 선수들이 우리 씨름을 배우고 있다고 하는데 자신의 복장을 입고 씨름을 배우고 있다면 그건 또 우리로서 또 못마땅한 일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우리가 스모 도장에 왔기 때문에 그분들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가 아닌가.
예의를 지켜주겠다.
예. 그렇지만 그 예의지만 시청자 여러분들에 대한 예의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면 시청자 여러분한테 지키는 예의는 또 지키고. 자, 그러면 여기서 옷을 그냥 벗을까요? 어떻게 할까요?
네. 자, 그럼요.
네.
바로 제가 매직으로 제가 옷을 다 벗겨버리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네.
어떤 매직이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대단합니다. 네. 아, 이게 이 복장이 뭐라고요? 마우시. 네. 지금 오늘의 그 정말 그 한판 대결이에요.
이 근육형의 이 가슴 움직이는 것도 있지만요. 또 처진 가슴이 또 움직일 수 있어요. 준비 시작. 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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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빰 빰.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그 한판 승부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한일 스모 한판 대결이 펼쳐진다. 천하장사 드림팀을 대표해 장지영 감독과 박광덕 선수 두 사람이 스모의 세계에 도전하는데, 먼저 첫 번째 경기, 드림팀 장지영 선수 대 일본 타마키 마사시 선수의 스모 한판 대결.
예, 마사시 선수가 오키나와 챔피언이고.
그리고 지금 현재 지금 활동 중입니다.
현재.
예. 그리고 장지영 감독님은 10년째 손을 놓으신 분이시고.
네.
아, 이거 지금
그래도 옛날에 천하장사의 관록이 있으니까.
체급은 비슷하군요.
관록이 있으니까. 자, 한국의 명예를 걸고 시합에 들어가겠습니다.
네.
하얀 선 뒤로.
두 선수 다 거의 뭐 한 130kg에 육박하는 그런 체중이에요. 자, 지금 신경전이 대단하죠? 예. 아,
와.
대단하죠.
아무래도 이제 처음 하는 거니까.
예. 장지영 선수도 그 테크닉이 대단한데.
1대0.
밀어내는 거는 지금 처음 해보는
상황.
그렇죠.
네.
우리 씨름은 넘겨야 되는 거고.
그렇죠. 삿발을 잡아야 되고. 자, 만만치 않습니다 이번에.
됐어요?
예, 만만치 않아요. 아, 그렇죠. 먼저 이겼죠?
아, 발이 나갔대요.
아, 발이 나갔군요. 발이.
저희들이 현장에서는 우리가 이겼다고 봤거든요.
아, 발이 먼저 나갔네요. 그죠? 네. 심판이 잘 봤어요. 이게 이긴 거 진짜 없죠?
잘했어요. 뭔데? 예?
예.
지금 우리나라 씨름이었다면 지금 장지영 감독이 이긴 거나 마찬가지죠. 우리나라 씨름이었다면.
장지영 선수 나간 무효가 되는 거죠.
무효가 되는
나간 상태에서 마사시 선수가 넘어갔으니까 무효가 되는 거죠.
아, 근데 이제 두 번째 게임에서는 장지영 감독이 밑으로 파고드는 그런 뭔가를 좀 보여줬었어요.
예. 잘했는데 역시 좀 기술에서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네. 좀 뭔가 좀 배웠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네.
드림팀 장지영 선수 잘 싸웠으나 아쉽게도 2대0으로 지고 말았다. 이어지는 다음 경기, 드림팀 박광덕 선수 대 일본 요시다 타쿠마 선수의 스모 한판 대결.
오늘 그 승부, 교수님은 누가 이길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박광덕 선수가 당연히 이겨야죠.
알겠습니다.
네.
우리 감독님은 두 선수 어느 쪽이 이길 것 같다고 생각하십니까?
どっちが勝つと思いますか？
ああ、大きいね。
아, 덩치가 있기 때문에? 그러나 오늘 처음 해보는 겁니다.
あ、顔怖い。
아, 얼굴이 무섭게 생겼답니다. 아, 이거 지금 긴장됩니다. 예. 지금 100가지가 넘는 우리 한국의 기술, 20여 가지의 기술. 네.
가볍게 이겼어요.
예, 날렵했어요.
아, 당연해서 지금 박광덕 선수가 한국에서 보기 드물게 거리 유연성을 지금 현재 사용을 했습니다.
네, 날렵했어요.
빛이 있었죠? 네. 상대방이 넘어지는 거 보고
네. 아니 뭐 박광덕 선수 한국에서 그 씨름 못지않게 지금 일본에 와서 스모와 한국의 어떤 자존심 대결이지 않습니까? 네, 그런 상황에서 박광덕 선수가 상당히 지금 잘하고 있어요. 자, 밀고 들어가죠. 아, 이제 밀렸어요.
이겼어요.
1대1 상황입니다.
예, 중심이 꺾여버리니까 바로 밀려버리거든요. 강대가 치고 들어오면 요거로 가지고 통 튕겨주고 봐야지.
강대가 중심을 앞에다 두고, 중심을 앞에다가 두라고. 뒤로 주는 게 그렇잖아. 밀린다.
현재 스코어 1대1. 마지막 한판 승부만이 남았다. 과연 박광덕은 일본 땅에 한국 씨름의 자존심을 세울 수 있을까?
강다 저기서 밀고 오잖아. 오는 거라면 요를 가슴 탁 받아주고 가슴 받아주고 네가 뒤로 돌아라고. 뒤로 딱 돌면 이렇게 되잖아. 요리 돼서 똥침을 찌르라고.
손이 올라가면 안 되거든. 손이 밑에 있어.
저렇게 귀여운 재치가 그죠?
재치덩어리예요.
손이 그러면 손을 이렇게 겨드랑이 속으로 넣으려고 하면서 밀어붙이라고.
자, 그러니까 낮추고 씨름 오른다리 앞으로 왼다리 뒤로, 손은 밑으로. 네.
일본 선수가 지금.
자, 1대1 상황. 자, 1대1 상황에서 과연 어떤 자, 오른다리 앞으로.
손이 올라가면 안 돼. 그렇지.
아, 이겼어요.
네.
작전의 성공이었죠.
예, 역시 그대로
마찬가지죠.
아, 멋지네요.
네, 역시 중심을 앞으로.
그렇죠.
그렇지. 됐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중심을 가운데 두라. 그렇지.
그렇지.
박광덕 선수, 요시다 타쿠마 선수와의 경기를 2대1의 승리로 장식하면서 오늘 역사적인 한일 스모 대결은 1대1 무승부로 끝이 났다.